안녕하세요. 튼튼한 오늘입니다. 여러분, 환절기만 되면 기침이나 목의 칼칼함 때문에 고생하지 않으시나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기관지와 호흡기가 약해지기 쉬워 가을만 되면 기침, 가래, 감기에 더 취약하십니다. 오늘은 이럴 때 꼭 챙겨야 할 천연 보약, 바로 배와 도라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맞춤 건강 정보와 생활 비법을 제공해 드릴 수 있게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배와 도라지의 역사와 배경. 배는 예로부터 갈증을 풀고 열을 내려주는 과일로 알려졌습니다. 한방에서는 배를 청폐과라고 부르며 폐를 맑게 하고 가래를 삭이는 과일로 사용했죠. 도라지는 뿌리에서 나는 쓴맛 덕분에 옛날부터 기침과 가래를 다스리는 대표적인 약재로 쓰였습니다. 한방에서는 길경이라 부르며 기관지를 뚫어주고 목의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환절기에 약해진 기관지와 폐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조합이 됩니다. 배와 도라지의 주요 효능. 첫째, 기침 가래 완화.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침을 줄여줍니다. 도라지의 사포닌은 가래를 묽게 해 기관지가 편안해지도록 돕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 기침과 가래를 줄이고 목을 촉촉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둘째, 호흡기 기관지 건강 강화. 환절기에는 감기와 호흡기 질환이 자주 발생합니다. 배의 수분과 비타민, 도라지의 항염 성분이 기관지 점막을 튼튼하게 해 외부 자극에 덜 민감하게 합니다. 특히 천식이나 만성 기관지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자연의 보약입니다. 셋째, 면역력과 전신 건강. 배에는 비타민C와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주고 도라지는 혈액순환을 돕고 항산화 효과를 발휘합니다. 따라서 단순히 목 건강뿐 아니라 몸 전체의 면역력을 끌어올려 환절기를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합니다. 배와 도라지 활용법. 첫째, 배도라지 차. 도라지를 얇게 썰어 말린 뒤 배와 함께 끓이면 기침가래 완화에 좋은 따뜻한 차가 됩니다. 꿀을 조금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효과도 배가 됩니다. 둘째, 배도라지 즙. 생배와 도라지를 함께 갈아 즙으로 드시면 빠르게 흡수되어 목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기침이 잦은 분들께 권장합니다. 셋째, 배찜. 배속을 파내고 도라지와 꿀을 넣어 찌면 부드럽고 달콤한 천연 기침약이 됩니다. 옛날 어머니들이 자주 만들어주던 민간요법입니다. 섭취 시 주의사항. 도라지는 특유의 쓴맛 때문에 처음에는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히 섭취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은 꿀을 너무 많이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처음에는 소량만 드시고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가을 환절기에 꼭 필요한 배와 도라지의 효능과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배의 시원한 수분과 비타민, 도라지의 사포닌과 항염 성분이 만나 기침가래 완화, 호흡기 보호, 면역력 강화까지 정말 가을철 목 건강을 지켜주는 천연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환절기에는 따뜻한 배도라지 차 한 잔으로 목과 기관지를 지켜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는 튼튼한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